호돌이 썰툰.
간만에 신선한 새우가 잡혀서 오늘 저녁 반찬으로 하자고 생각했어. 이제 부엌으로 가서 요리를 시작한다. 우선은 머리부터 자르려고 했는데 새우가 너무나도 저항을 했기 때문에 다리를 억누르고는 머리를 그대로 잘라 떨어뜨리자 다 큰 어른처럼 얌전해졌지 뭐야. 다양하게 자르고 튀김 기름에 던져놓았어. 치치 하는 소리와 함께 튀겨졌어. 머리와 꼬리가 요리하는데 공간에 방해되었기 때문에 강아지에게 주자 기뻐하며 먹었어. 정말 귀여운 강아지라니까. 이것저것 하고 있었는데 잘 익어지는 소리가 들려와 슬슬 저녁을 먹었어. 잘 먹겠습니다. 이번 것은 꽤 맛있네. 기름기 많은 것을 잡는 것이 정답인 것 같다. 중학교에 들어가고 나서 한 명의 양아치에게 쭉 괴롭힘을 당했어. 매일 때리는 건 일상이고 아끼는 필통에다가 죽어 라고 써놓는 등 집안 사정도 좋지 않아 나는 조금 우울증에 걸려 있었다고 생각했어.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꼬맹이였던 나는 후회할 것을 알면서 심하게 대하며 미친 듯이 반항 아닌 반항하기도 했어. 무섭게 날뛰었던 날 다음날 아침 얼굴이 부은 어머니가 웃는 얼굴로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볶음밥을 넣었으니까 라고 말하면서 도시락을 주셨어. 미안하다고 해야 할지 한심하다고 해야 할지 복잡한 감정에 울어버릴 듯 하면서 나는 학교에 갔어. 그날 점심에 양아치가 점심 도시락을 싸오는 걸 잊었다고 나에게 투정을 부리다가 어머니가 정성스레 싸주신 도시락을 휙 뺏어갔어. 이 도시락 맛있네? 라고 말하면서 전부 먹어버린 데다가 빈 도시락을 내동댕이 쳤어. 난 학교에서 뛰쳐나와서 분해서 울면서 집에 돌아갔어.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도 울고 있었고 처음으로 조퇴한 나에게 놀라면서도 꼭 끌어안아 주셨어. 다음날부터 집단 괴롭힘은 없어졌어. 첫 번째 이야기. 나는 새우를 요리하고 있다. 중간에 머리와 꼬리가 요리하는 공간에 방해가 된다 했는데 새우의 머리와 꼬리는 공간에 방해가 될 만큼 크지 않다. 또한 보통 그 상태에서 다양하게 자르지 않는다. 나는 새우가 아닌 다른 것을 요리하고 있고 그것을 새우라고 둘러대고 있다. 눈치를 챘다면 알 것이다. 새우가 아닌 사람이다. 양아치가 엄마가 싸주신 도시락을 뺏어 먹었다. 그 후 집단 괴롭힘이 없어졌다는 것은 양아치에게 문제가 생긴 것이다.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던 엄마는 딸과 같이 자살을 꾸민 것이고 딸의 도시락에 독을 넣었다. 그것을 양아치가 뺏어먹고 죽어서 문제가 해결되었다.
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어느 조그마한 한 나라가 있었고 그곳을 통치하는 나태한 임금님이 있었다. 임금님은 자신의 궁전의 요리사들에게 명을 내렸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요리를 만들라. 명을 받은 궁정 내 요리사들은 하나둘씩 자신만의 요리들을 만들어 왔다. 하지만 임금님은 세상의 어떤 재료들, 어떤 요리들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화가 난 임금님은 차례차례 제 역할도 하지 못하는 쓸모없는 요리사들을 처형시키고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요리사가 있었다. 내일은 내 차례인가? 하며 좌절하고 있던 찰나 생각을 해보았다. 왕을 만족시키려면 어지간한 식재료는 안 된다. 최고의 식재료야만 해. 어떡하지? 시간이 없다. 고민을 거듭하는 요리사. 그리고 그 요리사에게 돌연 번뜩이는 생각이 있었다. 그래, 그거밖에 없다. 그거라면 난 죽지 않을 수 있어. 곧바로 아주 잘 드는 식칼을 꺼내 식재료를 구하러 나가기로 했다. 그리고 그 요리사는 고생을 거듭한 끝에 어떻게든 최고의 먹이를 먹고 최고로 자유롭게 사육된 뒤룩뒤룩 살찐 최고급의 돼지고기를 손에 넣을 수 있었다. 요리사는 다음날 살아날 수 있었다. 그러나 그 요리를 임금님이 먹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어느 한 외국의 연구원이 말했어. 조사 결과에 의해서 빵은 매우 위험한 음식으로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조사 결과 범죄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빵을 먹고 있다. 두 번째 조사 결과 빵을 주식으로 자란 아이들의 절반가량은 시험 성적에서 평균 이하의 성적을 냈다. 세 번째 조사 결과 빵은 중독 증상을 일으킨다. 피실험자에게 빵과 물을 먼저 지급한 뒤 이후 물만을 지급하는 실험을 진행했더니 이 일도 되지 않아 빵을 절실히 요구했다. 네 번째 조사 결과 신생아에게 빵을 줄 시 목이 막혀 괴로워한다. 다섯 번째 조사 결과 빵을 먹는 사람의 대부분은 과학적 사실과 무의미한 통계를 구별할 줄 모른다. 여섯 번째 조사 결과 백 명을 대상으로 빵 한 개씩을 지급한 뒤 일 개월을 함께 생활하게 한 결과 단 한 명만 살아남았다. 연구원은 조사 결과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 첫 번째 이야기. 요리사는 최고로 좋은 음식을 먹고 최고의 사육 환경에서 사육된 돼지고기를 얻었다고 한다. 요리사는 그 요리를 통해 다음날 살아남았지만 임금님은 그것을 먹지 않았다. 아니, 임금님은 그 요리를 먹을 수가 없었다. 임금님이 돼지고기로 사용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다섯 번째 조사 결과에서 빵을 먹는 우리나라 사람의 대부분은 중대한 과학적 사실과 무의미한 통계를 구별할 줄 모름이라고 하였다. 그것은 연구원 그 자신을 나타내는 말이다. 조사 결과가 엉터리일 뿐더러 납치 감금을 통한 실험을 하고 있다. 마지막의 백 명에게 빵 하나만을 주고 실험한 결과는 특히 그렇다. 식량이 없어 서로 잡아먹게 되었고 한 명만 살아남았다.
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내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쓰던 리코더는 세 부분으로 분해할 수 있고 이름을 적는 부분은 가운데 있는 원통에 있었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나고 나는 아무도 없는 교실에 침입해서 좋아하는 아이와 내 리코더의 제일 윗부분인 부는 부분을 바꿔치기 했다. 이름이 쓰여있는 곳은 그대로니까 눈치챌 수는 없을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리코더를 불 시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나지만 바꿔치기 한 뒤 첫 음악 시간에 비극이 일어났다. 좋아하던 아이가 리코더를 살펴보더니
어? 어라? 이 리코더 주둥이 내 거가 아니야.
정적이 흐르는 교실. 선생님이 말했다. 응? 무슨 일이니? 좋아하던 아이가 말했다.
제 건 윗부분에도 이름이 쓰여있는데 여기엔 없어요.
그 아이는 반에서도 꽤 인기 있기도 해서 주변에 있던 양아치들이 떠들어대기 시작했다. 누가 바꿔치기 한 거 아니야? 와, 더러워. 아, 무서워. 선생님이 말했다. 그래, 그럼 이제부터 잠깐 너희들의 리코더의 부는 부분을 보여주렴. 큰일 났다 하고 내 리코더의 부는 부분 뒤쪽을 보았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았다.
학교에서 친구와 대화를 하고 있었다. 아, 왠지 머리 아프네.
죽을 상이네 완전. 괜찮냐? 한숨 자라니까.
응, 그럴게.
어차피 자고 나면 좋아질 거야. 몸 조심해. 최근에 독감 유행하는 것 같더라.
그런 거 같더라.
음, 벌 서는 것처럼 깨있네. 얼른 자라고.
고마워.
여러 말 필요가 있겠냐, 친구 사이에. 잘 자라.
잘 자. 나는 거기서 깨달았다. 그리고 그 친구와 더 이상 엮이지 말자고 생각했다. 첫 번째 이야기. 분명 이름이 써져 있어야 할 리코더 주둥이 부분에 이름이 없다. 여자아이의 리코더 주둥이는 이미 누군가 바꿔치기 하였다. 두 번째 이야기. 친구는 자신이 한 말의 맨 앞글자를 이용하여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죽겠다는 표정. 어차피 자고 나면. 벌 서는 것처럼. 여러 말할 필요가 있겠냐. 앞글자만 따면 죽어버려. 친구 몰래 저주하고 있다. 친구의 저주를 파악한 나는 더 이상 엮이지 않고 싶어한다.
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어느 수박 농가에 사는 수박밭 주인은 고민에 빠져 있었어. 왜냐하면 상습적으로 밭에 몰래 들어와 수박 서리를 하는 놈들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기 때문이야. 좋은 대책이 없을까 궁리를 한 끝에 멋진 아이디어가 생각난 그는 다음과 같은 문구를 적은 간판을 만들어 수박밭에 세워두었어. 경고! 이 밭에는 청산가리가 들어있는 수박 한 개가 있다. 다음날 농부가 밭에 나와 수박을 확인하니 수박은 모두 무사했어. 다만 간판 아래쪽에 한 구절이 덧붙여져 있을 뿐이었지. 지금은 두 개. 요즘 들어 우리 동네의 괴한으로 인해 밤마다 여러 사람이 죽었어. 현실적으로 위험에 노출되면 경찰은 별 도움이 안 되기에 나는 칼을 챙기고 다녔어. 정말 무섭단 말이야. 매일 저녁 편의점에 야식을 사러 가는 게 일상인 나는 여느 때처럼 오늘 밤도 편의점에 갔어. 아무도 없는 길을 걸어 돌아오는데 뒤에서 발소리가 가까워졌어. 혹시 괴한? 나를 앞질러 가서 배를 찌를 셈인가? 아니면 내 등 뒤에서 찌르려고 하나? 자꾸만 누군가 나와 같은 곳으로 걷고 있어. 내가 뒤를 돌아보니 어떤 놈의 표정 없는 눈이 날 바라보고 있었어. 나는 위험을 느끼고 그놈보다 더 빨리 칼을 휘둘렀어. 으악 하며 놈은 쓰러져 버렸어. 오늘 밤에만 벌써 괴한 네 명을 베었어. 이런 흉악범죄는 대체 언제 끝나려나? 첫 번째 이야기. 원래 서리를 하던 사람 또는 누군가가 청산가리 수박이 어쨌던 간에 표지판에 지금은 두 개라고 적어놨다. 주인은 서리를 안 당하려고 표지판을 걸어놨지만 이젠 청산가리가 들어있을 수도 있는 수박들을 전부 판매할 수 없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밤마다 살인사건이 일어난다. 범인은 주인공이다. 주인공은 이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혼자 자취를 하는 한 여자가 자신이 아끼던 핸드폰을 분실했다. 분명 집안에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딨지? 집전화로 계속 전화를 걸어도 핸드폰이 계속 꺼져 있다는 음성 안내만 나온다. 하, 내 소중한 아이폰이. 나는 반 포기 상태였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희망을 걸었다. 몇십 분 후 다시 전화를 걸어보니 창백한 목소리의 여자가 전화를 받는다. 누가 받았다는 것에 일단 안도를 하였다. 나는 말했다. 여보세요? 저 핸드폰 주인인데요. 제가 지금 어디 어디로 나갈게요. 나오실 수 있으세요? 상대방은 기운이 없는 목소리로 네 라고 하곤 끊어버렸다. 여자는 빨리 핸드폰을 되돌려 받아와야겠다고 생각했다. 침대 밑 서랍 옷장에서 옷을 꺼내 입으려고 했는데 옷 주머니 안에 핸드폰이 있었다. 여자는 뭔가 잘못된 것 같았다. 한 남자가 길거리에서 잡초를 뜯어 입으로 쑤셔넣고 있었다. 차림새가 말끔하고 생김새가 윤택해 보이는 부자가 그걸 보고 물었다. 배가 많이 고프신가 보네요. 잡초를 먹던 남자는 울먹이면서 그렇다고 했고 배가 고파 견딜 수가 없노라 말했다. 그 말을 들은 부자는 남자를 자기 집에 초대하여 대접하겠다고 말했다. 잡초를 먹던 남자는 얼굴에 화색을 돋우며 말했다. 아, 감사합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가도 될까요? 그러자 부자가 말했다. 상관없어요. 정원은 충분히 넓으니까. 첫 번째 이야기. 여자는 핸드폰을 분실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침대 밑 서랍 옷장 안에 있었다. 근데 여자가 전화를 거니 어떤 창백한 여자가 받았다. 침대 밑 서랍 옷장의 사이즈엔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다. 여자는 사람이 아니다. 두 번째 이야기. 부자는 풀을 먹고 있는 남자를 보고 자신의 집에서 대접하기로 했다. 정확히는 자신의 집에 있는 정원을 대접해주는 것이다. 풀을 먹는 것을 보고선 자신의 정원에 있는 잡초를 대접하려고 한다.